김문수라는 이름을 떠올릴 때 처음부터 그를 보수 정치인으로 떠올리는 사람은 드물 것입니다. 현재 국민의힘 대선 후보 김문수는 과거에는 진보 진영의 상징이자 노동운동의 전설로 불려졌던 인물이었습니다. 도대체 무엇이 전설적인 운동권 리더를 180도 다른 길로 이끌었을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김문수의 파란만장한 생애를 따라가며 그의 변신 뒤에 숨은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김문수는 1951년 경북 영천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은 경주 김씨 집성촌으로 유교 전통이 강한 동네였는데요. 그런 이유로 김문수는 초등학교 내내 서당을 다니며 사서삼경 등을 배웠다고 합니다. 그의 아버지는 경주 김씨 문중의 총손으로 문중의 대소사를 책임지고 있었습니다. 아버지는 가족보다 문중의 대소사를 챙기는 게 우선이었는데요. 그러다 집안 어른의 보증을 잘못 서는 바람에 가세가 기울어 가족들은 영천 읍내의 판잣집으로 쫓겨나게 되었습니다. 김문수는 아버지를 봉건주의 시대에 마지막 책임자로 회고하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김문수는 영천군에서 공부를 잘하기로 유명했는데요. 집이 가난하여 중학교 진학은 꿈을 꿀 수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이때 그의 가능성을 알아본 담임 선생님의 도움으로 경북 중학교에 입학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 경북 고등학교에 진학한 후 김문수는 도산 창호의 유지를 받들어 만든 수양동호회에서 활동하며 사회의식을 키웠습니다. 김문수는 고등학교 3학년 시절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 개헌 반대 시위를 주도합니다. 당시 대한민국은 4년 중임 대통령제로 박정희 대통령은 1967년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되었지만 이것이 박정희 대통령의 마지막 임기였습니다. 그러나 1969년 민주공화당은 박정희 대통령의 삼선을 가능하게 할 목적으로 개헌을 주도했는데 이것이 바로 삼선 개헌이었습니다. 삼선 개헌으로 합법적으로 삼선까지 대통령을 할 수 있게 된 박정희는 1971년 대통령 선거에서 민주공화당 후보로 다시 출마했습니다. 그러나 김문수는 이 삼선 개헌을 반대하다 경찰 조사를 받게 되었는데요. 그는 경찰서에서 자신의 뜻을 굽히지 않아 결국 무기정학 처분을 받게 됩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 대학 입시를 몇 개월 남겨놓은 시점에 정학이 풀리면서 대학 입시 시험을 보았고 서울대 경영학과에 합격합니다. 서울대에 입학한 김문수는 대학 생활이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고등학교 시절에도 월간지를 읽고 토론을 즐겼던 그가 첫 중간고사에서 단답형 객관식 문제를 풀며 대학에 대한 실망하게 되는데요. 고등학교 때보다 더 형편없는 시험이어서 내가 이거 하려고 대학에 들어왔나 하는 생각을 했다고 합니다. 그러던 어느 날 강의실에 앉아 수업을 기다리던 김문수 앞에 한 선배가 나타나 연설을 하는데 그는 바로 훗날 국회의원을 지내게 되는 심재권이었습니다. 여러분은 출세하려고 대학에 들어왔나요? 이 나라의 현실이 보이지 않습니까? 정말 힘들고 어려운 사람을 우리가 반드시 도와줘야 하지 않겠습니까?
어려운 사람을 돕는다는 사명감으로 하늘의 별처럼 높은 이상을 갖고 살아야 합니다. 이를 들은 김문수의 심장은 뛰었고 결국 본격적인 학생운동에 발을 들여놓게 됩니다. 김문수는 운동권으로 변신했고 반대 시위를 시작으로 각종 시위 대열에 적극 가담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던 1970년 평화시장 봉제공장 재단사 전태일의 죽음은 당시 서울대 1학년에 재학 중이던 김문수의 삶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김문수는 큰 충격을 받았고 이때부터 공장 노동자들의 삶에 관심을 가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듬해인 1971년 여름, 김문수는 처음으로 노동 현장에도 뛰어들게 됩니다. 대학교 2학년이던 김문수는 신분을 속이고 미싱공장에 위장 취업을 하는데요. 전태일의 분신 자살에 충격을 받은 대학생들이 공장활동을 벌인 것입니다. 김문수를 구로공단 미싱공장에 취직시킨 사람은 바로 김근태 전 의원인데요. 김근태는 서울대 상대 학생회장 때 부정선거에 항의하다 제적을 당해 강제징집됐다가 복학을 한 상태였죠. 그렇게 시작한 공장 생활은 하루 종일 드릴로 미싱의 구멍을 내는 단조롭고 고된 노동의 연속이었습니다. 이때 김문수는 공장에서 장티푸스에 감염되어 건강이 악화되었고 이런 상태에서 강제 징집 영장을 받고 군 병원에 끌려갔지만 어릴 때 앓았던 중이염까지 재발되는 등 건강 문제로 병역면제 판정을 받게 됩니다. 훗날 김문수는 그 시절을 회고하며 김근태 선배가 나를 공장에 보냈는데 한 달 하다 보니 평생은 못하겠더군요. 하지만 이 경험은 김문수의 노동운동 첫걸음이 됐습니다. 같은 해 10월 박정희 정권의 대대적인 탄압으로 김문수는 서울대에서 제적을 당합니다. 두 번째 제적은 1974년인데요. 민청 사건으로 인한 것이었습니다. 유인태 등과 함께 전국 대학을 돌며 조직망을 구축하는 데 기여했고 박정희 정권에 맞선 반독재 운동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그러나 박정희 정권은 이를 불법 단체로 규정하고 탄압했으며 김문수는 다시 제적당하고 수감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학생운동 탄압의 상징적인 사례로 남아있으며 김문수는 이후 노동운동으로 활동 무대를 옮기게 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는 좌절 대신 노동자로서의 삶을 선택한 것이었죠. 전태일의 뜻을 이어 근로기준법을 노동자들에게 가르쳤고 똑딱이 단추를 다는 토사로 일하며 그들과 어울렸습니다. 또한 노동운동을 체계적으로 하기 위해 기능사, 환경기사 등 8개의 자격증을 취득했습니다. 1978년 28세의 젊은 나이에 김문수는 구로공단 한일 도르코 노조위원장에 선출됩니다. 그의 친화력과 뛰어난 언변은 노동자들을 하나로 묶었고 일주일간의 파업으로 임금 30% 인상을 쟁취하며 승리를 거뒀습니다. 한일 도르코 노조는 한국을 대표하는 노조로 명성을 날렸고 김문수는 전국적인 노동운동가로 떠올랐습니다. 그의 연설은 많은 이들에게 감동을 줬기에 필사본으로 돌려보며 눈물을 흘리는 후배들도 있었으며 수많은 대학생이 그를 따라 위장 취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심상정 의원은 당시를 이렇게 기억했습니다. 김문수는 전설이었다. 운동권의 황태자이자 하늘 같은 선배였다. 교도관들도 수만 명이 교도소를 다녀갔지만 김문수처럼 전투적이고 못 말리는 정치범은 처음 봤다고 했습니다. 1980년 전두환의 신군부가 집권하며 상황이 급변합니다. 김문수는 정화 대상자로 지목돼 삼청교육대 수배자가 됐고 설난영의 자취방에 몸을 숨기게 됩니다. 훗날 김문수의 아내가 되는 설난영 여사는 전남 고흥 출신으로 유년기를 순천에서 보냈습니다. 설난영은 순천에서 여고를 졸업했지만 대학에 낙방하며 서울로 올라와 재수 생활을 시작합니다. 이후 서울 친척집에서 재수학원에 다녔지만 몇 년을 낙방했고 당시 우연히 만난 친구가 세진전자를 추천해줍니다. 그렇게 1978년 서울 구로공단에 있는 세진전자에 취직하면서 그녀의 인생은 전환점을 맞게 됩니다. 이곳에서 그녀는 노조위원장직을 맡게 되었고 평생 노동운동을 하면서 살아야겠다고 다짐합니다. 그러던 중 노동운동을 하면서 자연스레 김문수 만나게 되었는데 김문수는 설난영을 비롯한 노동자들에게 노동법과 각종 이론을 가르칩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설난영을 눈여겨본 김문수는 그녀와의 결혼을 결심하고 청혼을 합니다. 그러나 설씨는 면전에서 거절했는데 노조 활동을 하면서 결혼 생활을 잘해낼 자신이 없었기 때문이었다고 했습니다. 그러나 이후 두 사람은 급격히 가까워져 결혼을 약속합니다. 하지만 김문수는 곧 남영동 끌려가 반공법 위반 혐의로 모진 고문을 받게 됩니다. 일주일 동안 잠도 안 재우고 줄기차게 고문이 이어졌는데 별다른 혐의가 없자 42일간 구속됐다가 풀려나게 됩니다. 그런 와중에 형사들은 회사로 찾아가 김문수는 좌익 적색분자라는 소문을 퍼뜨렸고 노조원들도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문수가 무죄 판정을 받고 풀려나자 상황은 역전되었다는데요. 간첩인데 어떻게 석방되느냐며 오히려 두터운 신뢰를 보였다고 합니다. 여기에 서울대 출신이라는 사실이 밝혀지면서 이미지는 더욱 좋아졌고요. 이후 김문수는 한일도르코 노조위원장에 복귀했고 강경 파업을 통해 회사가 부당하게 해고한 노조 간부 50명 전원을 복직시켰다고 합니다. 어느 날 결혼을 앞둔 김문수에게 장인 어른이 물었습니다. 자네 결혼하면 우리 딸 어떻게 먹여 달릴 건가? 아버님, 저는 만인을 위해 살기로 결심했습니다. 그런데 가족 하나 간수 못하겠습니까? 장인 어른은 그 말에 호탕하게 웃더니 결혼을 허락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나 김문수의 집안에서 반대를 했는데요. 경상도에도 여자가 많은데 왜 하필 전라도 처녀와 결혼을 하냐며 그게 결혼 반대의 이유였다고 합니다. 그 시절엔 영남과 호남의 남녀가 혼사를 맺는 일은 흔치 않았다고는 합니다. 그러나 김문수는 물러서지 않고 출신 지역이 대체 뭐가 중요합니까? 사람이 중요하지. 김문수의 고집에 결국 집에서 결혼을 받아들이게 되는데요. 그렇게 1981년 9월 김문수와 설난영은 웨딩드레스도 청첩장도 없는 결혼식을 올리게 됩니다. 경제적 여유도 없었지만 하객들 대부분도 힘든 노동자들이었기에 검소하게 식을 치른 것이었죠. 여기에 신부가 아버지의 손을 잡고 입장하는 게 보통이었지만 신랑과 신부가 동시에 입장했다고 합니다. 이는 평등하고 민주적인 가정을 이루고자 했던 두 사람의 약속이었다고 하네요. 한편 김문수와 설난영의 결혼 정보를 입수한 경찰이 결혼식장이던 작은 교회를 버스로 포위해 버렸다고 합니다. 하객보다 전경이 더 많은 유례없는 결혼식이 되었다고 하는데요. 당시 경찰은 이 결혼식이 시위를 열기 위한 위장 결혼식으로 의심했기 때문인데요. 실제 2년 전인 1979년 11월 명동 YMC 회관에서 대통령 간선제 시행을 저지하기 위해 결혼식을 가장해 집회를 개최하다 적발된 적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렇게 결혼식을 올린 김문수는 서울대 앞에 서점을 열어 생계를 간신히 유지하게 됩니다. 그러나 김문수는 여전히 노동자 복지협회 부위원장으로 활동하며 노동 현장에 깊숙이 개입하고 있었습니다. 심상정은 서울대 재학 중 김문수의 뒤를 이어 미싱사 자격증을 따고 구로공단에 위장 취업하며 김문수와 같은 길을 걷고 있던 동지였다고 합니다. 훗날 심상정 의원은 운동권에 들어간 계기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대학 시절 사실 운동권은 관심이 없었는데 마음에 드는 남자친구의 뒤를 쫓아보니 운동권이었다. 그렇게 들어갔다가 제가 더 센 운동권이 됐다. 그러던 중 1985년 심상정은 구로 동맹 파업을 펼치면서 김문수와 인연을 맺게 됩니다. 구로 동맹 파업은 당시 노동자들이 밀집한 구로공단에서 노동자들의 열악한 근로 현실을 알리고 군부 독재 정권의 노조 탄압에 맞서기 위해 여러 기업의 노조가 연대했던 최초의 대규모 투쟁이었는데요. 김문수와 심상정은 서울 노동운동연합 결성을 주도하는 등 둘은 서로 신뢰하고 매우 가까운 동지였다고 합니다. 당시 김문수는 내가 가장 신뢰하는 남녀 후배가 결혼하면 어떻겠느냐며 자신의 후배였던 이승배 씨를 심상정에게 소개해 부부의 연까지 맺어줬다고 합니다. 전두환 정권 시기에 김문수는 두 차례 구속되었는데요. 1986년 김문수는 보안사에 연행되었고 모진 고문을 당하게 됩니다. 이때 김문수는 생사를 오가는 전기 고문과 물고문을 당하면서도 심상정의 행방을 털어 넘기지 않았다는 것은 꽤 알려진 일화입니다. 여담으로 시간이 흘러 2017년 썰전에 출연한 심상정과 유시민의 말에 따르면 당시 김문수는 말하지 않은 게 아니라 정말 몰라서 말을 못한 거라고 합니다. 당시 상황 자체가 아지트가 털리는 것을 먼 발치에서 눈치챈 심상정이 도망친 상황이었던지라 당연히 김문수는 심상정이 어디에 있는지 알 수 없었다는 여담이 있었는데요. 유시민이 말하길 그 당시 핸드폰이 있어 삐삐가 있어 모를 수밖에 없던 상황이었다고. 그리고 이때 김문수와 함께 체포되어 심상정 있는 곳을 대라며 고문을 당한 여성이 있었는데 그녀는 바로 유시민의 친동생 유시주였다고 합니다. 이런 연유로 유시민은 김문수의 아내 설난영과 함께 보원사에 항의 방문하면서 두 가족은 친분을 쌓게 되었다는데요. 실제 김문수의 집과 유시민의 집이 가까워 자주 왕래하며 친하게 지냈다고 합니다. 이렇게 김문수는 운동권의 황태자라는 별명을 얻으며 노동운동계의 상징적인 인물로 자리 잡았습니다. 심상정 정의당 전 대표는 그를 운동권의 전설이자 하늘 같은 선배라고 평가하기도 했습니다. 그의 활동은 민주화와 노동운동사에서 중요한 위치를 차지했습니다. 이처럼 서울대 선후배 관계인 김문수와 유시민, 그리고 심상정 셋은 매우 끈끈한 동지였으며 서로 신뢰하던 사이였습니다. 그러나 이처럼 생사고락을 함께했던 동지애는 90년대 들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1991년 소련이 무너지면서 김문수는 신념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소련의 몰락은 그가 믿어왔던 사회주의 노선에 대한 근본적인 의문을 불러일으켰습니다. 혁명에 대한 미련이 남아있던 그는 민중당을 창당하여 노동운동을 제도권 정치로 이어가려고 시도했었지만 1992년 제144대 총선에서 민중당은 단 한 명도 당선되지 못하고 해산되었습니다. 선거 실패로 김문수는 생각을 바꿨습니다. 그는 혁명으로 세상을 바꾸는 대신 현실 정치에서 변화를 모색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던 중 그의 삶에 결정적인 제안이 찾아옵니다. 김영삼 대통령이 집권 여당인 민주자유당 입당을 권한 것이었죠. 김문수는 김영삼 대통령의 문민개혁을 나름 높게 평가했다고 합니다. 이는 과거 군부 세력과 비교해 볼 때 금융실명제 등 강력한 개혁으로 사회를 변화시키고 있었기 때문이었죠. 밖에서 혁명을 꿈꾼다고 나라가 발전하는 게 아니라는 걸 깨달았다고 합니다. 결국 그는 민주자유당에 입당하게 됩니다. 그의 입당으로 민중당 동지들도 함께 따라갔지만 심상정은 거절합니다. 김문수는 동구권 사회주의도 무너졌으니 정치를 해야 사회를 바꿀 수 있다고 설득했지만 심상정은 동구권 사회주의가 망하는 거랑 대한민국 노동자의 삶을 인간답게 하는 게 무슨 상관이냐. 민주자유당은 박정희의 민주공화당과 전두환의 민주정의당이 합쳐진 당으로 이로 인해 그는 진보진영에서 노동운동을 배신한 변절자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유시민도 지금의 김문수와 과거의 김문수 비교하는 건 부당하다고 했죠. 하지만 김문수는 민주자유당 입당을 후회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후 김문수는 세 차례 국회의원에 당선되고 경기도지사를 지내며 보수진영의 주요 인물로 떠올랐습니다. 운동권 출신의 노동운동가였던 그는 보수정당의 간판 도지사로, 그리고 이후 논쟁적인 보수주의자로 자리 잡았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그에게 묻습니다. 어떻게 좌석이 그렇게 바뀌었습니까? 그는 대답합니다. 저는 한 번도 바뀐 적 없습니다. 언제나 약자의 편, 진심의 편에 있었습니다. 그의 정체성은 진영보다는 약자성에 가까웠습니다. 다수 속에서 흐르기보다 소수의 고집을 지키는 편에 섰고 그 고집이 때로는 독선처럼 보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김문수라는 이름에 일관성을 만들어냈습니다. 좌와 우를 넘나든 그의 행보는 보수 쪽엔 전향과 변신, 진보 쪽엔 배신과 변절로 불립니다. 정치학자들은 극좌와 극우는 이념적으로는 정반대의 위치에 있지만 기본적 정서는 유사하다고 말합니다. 양자는 적대 타도 절멸의 정치 정서를 공유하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정치 세계에는 유명한 말이 있습니다. 극좌와 극우는 서로 통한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